저분 보이네? 오케이. 유리 좀 올려놔야겠다. 님 뿌릴게요. 가방. 가방, 가스안, 아, 그냥 방탄복 가방, 가스안. 보이시죠? 님, 그 입고 있는 거 먼저 넣고 주워요.
네, 예, 예, 알아요. 지금 가방 다 썼지.
야, 너 슈루탄.
응.
됐다. 무전기는 왜요?
그 가스안 컨테이너에 넣어가요. 그님 퀘스트 탭이잖아요.
아, 이거 퀘스트 때문에.
가스 analyzer. 따라와요.
네, 맞아요.
따라와요.
잊고 있었어요.
따라와요. 보이시죠? 앞에 유리 내린 다음에 따라오시면 돼요.
근데 유리 내리니까 확실히 뿌였네요.
네. 근데 앞에 얼굴에 총알 박히는 거 방어해줘요.
유리가 들어. 있고 없고가 좀 많이 살았죠.
이제 렉 안 걸린다. 아, 편안.
뭐지? 이 헬멧 쓸 때마다 명확하게,
그러니까 그 헬멧에다가 제가 헤드셋 달아놨어.
소리가 잘 들리죠.
네,
그러니까 헬멧에 옆에 헤드셋이 달려 있어요. 소리 증폭해주는 거.
죽었다. 오른쪽으로 돌았어. 나 위로 올라갔어.
확인.
오케이, 밑으로. 저 뒤에 들어간다.
따라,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갔다. 왼쪽. 그쪽에서 왼쪽. 들어갔다. 위에 한 마리 있을걸? 한 번 더 있나?
아니, 두 마리 있었어.
오케이. 나 내려간다.
두 마리 다 써서
내가 뒤에서 왼쪽에 붙어있는 놈 쏴드렸지. 아이씨, 다리 입었다. 아이씨, 다리 데미지 입었어. 어딨냐, 놈? 안쪽에 있나?
안쪽에 있어.
아, 오케이, 저 있네. 단발 AK.
내가 얘 잡았나?
응, 니가 잡았을걸? 2,000원 들어있고 단발 AK 가지고 있다.
내가 두 마리 다 잡았을 수도 있다.
어어. 나도 뒤에서 같이 쌌거든. 얘 가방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저분. 님, 얘 가방 가져가요. 겹쳐서.
예요?
네. 얘 가방 그림에다가 님 가방 겹치고 가져가서 나중에 조사하면 돼요. 네, 나중에 조사하면 돼요. 이동하고. 따라오세요.
이제 자동차 배터리 가격 떡상했다 진짜. 원래 떡상했는데 떡상했어.
스코프 때문에요?
어허. 스코프 달린 모신나강 때문에.
그러니까요.
스코프, 뭔데, 스코프.
그러니까 모신나강에다 스코프 달라면은 그 차 배터리 해가지고 해야 되거든. 오로지 그렇게 따로는 못 사.
따로는 못 극혐이네.
죽창을 주긴 줬지만 배우도 없는
응. 아니면 아직 내가 잘 모를 수도 있다. 있는데 내가 다 팔려갖고 지금까지 못 본 걸 수도 있어.
판다는데? 프라포가?
안 보이더라. 그러니까 내가 한 번도 못 봤다. 한다 그러는데. 없다. 왼쪽으로 턴한다. 그리고 전기선 두 개면은 소음기다. 나 전기선 가져가야 돼.
코드?
어, 파워 코드.
이제 진짜 버릴 거 없네.
엔간한 건 다 아이템이 돼. 이제
쇼핑센터가 엄청 크네요.
WD-40이 진짜 예전엔 돈이라도 되니까 좋았는데 이젠 WD-40 진짜 의미 없다. 카배터리 개꿀, 염용, 프로판 탱크.
님 아직 쇼핑몰에 3분의 1도 안 왔음.
뭐
면적으로 따지면 6분의 1? 이게?
한 9분의 1 정도 왔지. 1, 2, 3층이니까. 나 왼쪽으로 붙어서 이동 중이다. 뭐야?
왼쪽 끝에 붙었다고.
응, 왼쪽 끝에 지금 나 사무실 쪽으로 이동했다.
오케이.
올리 사무실. 열쇠는 없다. 사무실 밖으로 나간다.
아, 유리판 좀 깨끗하겠다.
진열대 쪽, 진열대 쪽 scav.
오케이, 오케이. 니가 써놓은 것 같다.
아, 사살.
사살 확인.
하나 더.
응, 조심해라.
나 왼쪽으로 붙어서 진열대 쪽으로 따라갈게.
아, 뭐야, 이 새끼 모신나강 들고 있네?
조질 뻔?
실화냐?
들고 가라.
어.
씨발. 먼저 맞으면 뒤진다. 먼저 맞으면 뒤진다.
Scav가 모신나강 들고 오는데?
내가 저번에도 했었잖아.
무섭다.
모신나강 들고 다니면 조진다고. 모신나강 들고 왔다고?
무섭다.
근데? 씨발로. 이 새끼가.
볼텍션 있네.
그거 6칸짜리지.
풀. 내 뒤에 그분인가?
사살.
니가 쏜 거야?
내가 샀어.
나이스.
Scav 한 마리 벽 보고 가만히 있길래 쏴버렸지. 후레쉬 비쳤는데도 가만히 있더라.
아, 그래?
응. 나 보여? 뒤에 주위에 발소리 들리는데? 내 주위에 누구지? 점프하는 소리.
나야. 우리야, 우리야.
얘가 저쪽 보고 가만히 있더라. 호스.
뭐 없네. 이번 판.
계산대 털게.
음.
아, 저 테이프.
아 진짜 모신나강 처음에 나왔을 땐 9만 루블이었다 카대? 솔직히 양심적으로 그게 맞긴 맞았다.
이 근처에서, 이 근처에서 저거 계산대 털고 있는 애 지켜주세요.
어? 어. 님 저 따라가지 말고 절 지켜요. 절. 주위에서 숨어서 지켜달라 했잖아요. 젠슈가.
저 따라오지 말고.
네, 절 지켜요. 주위에 숨어서. 저 후레쉬 보이죠? 님 빛. 네, 절 지키라고 주위에 숨어서.
네. 유숨치.
네? 더 놓쳤어요?
아니. 아,
님 안전한데 어둡고 안전한데 숨어가지고 가만히 있어요. 밝은 데 있지 말고.
뭐야.
총 쏜다.
아, 스캐너네.
무슨 나 한번 잡았다.
오케이. Scav 발견. Scav 소리 났다. 지하인가? 야, 개탄약 뭐 들고 다니냐?
잠깐만.
뭐 신나가.
지하인 것 같고.
어어.
LPS GZS.
제일 쓰레기탄 들고 다니네? 근데 그게 대인 데미지는 제일 세다. 관통력은 제일 낮아도. 맞아.
저 누구야?
저요, 저요, 저.
아니면 저분 엘리베이터 지키게 하던가.
어, 뒤쪽에서, 뒤쪽 엘베나 지키라 할까?
음.
님 일로 오세요.
어차피 모신나강 나온 이상 헤드샷 한 방인데 뭐.
이 근처 숨어가지고, 이쪽이나 뭐, 아무 데나 숨어가지고, 저기 에스컬레이터 있죠?
여기가요? 네,
에스컬레이터 올라오는 거랑, 여기 통로 있죠? 여기 이 통로.
네,
통로에서 오는 거랑 에스컬레이터 올라오는 거 다 쏴버리면 돼요. 근처에 숨어서.
아군이 올라간다 하는 거 아니면은 다 쏘면 돼.
네.
야, 그거 데미지 한 발당 75 데미지에다가 45관통이었나?
아까 님이 말없이 이 자체로도 센데?
그러니까
아까 님이 그 사물함 쪽에 있을 때 쏠 뻔했거든요. 갑자기 뛰는 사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 어느 쪽으로 가 있을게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다 쏴버려, 아군은.
이게 팀플레이 하면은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데.
구분이 안 가. 야, 돈 터는 속도 확실히 빨리 괜찮아?
아, 사살.
모신나강 쐈어?
아니, SA68.
음,
모신나 쏘면 너무 근접했어. 이거 말고 한 개 더 있었거든, 발소리.
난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래쪽이었다.
오케이. 소음기, 그, 조준경 안 달려있지, 거기.
어,
아깝네. 아, 근데 그러면 Scav 저격수들 진짜 모신나강 들고 나오겠다. 개무섭네. 스코프 달고. 진짜 가슴팍 한 방 나는 거 아니냐? 45관통이면은 거의 BP탄급인데? 그 7.62 BP? 근데 원래 계산대 이거 여는데 그 짤깍하면서 돌렸잖아.
음,
그런데 이젠 열쇠 꽂기만 하면 바로 열린다. 한번 해봐.
봐볼까?
맞지?
소리는 그대로 나네.
어. 소리는 돌리는 소리 그대로 나는데 모션이 간단해져갖고 더 빨리 돼. 거의 마지막 계산대네.
야, 나 지하 한번 갔다 올게.
오케이. 지하에서 있으면 낫지.
너 거슬려서.
어. 나 여기 지하 끝나 이거 다 뒤지면은 저분 데리고 가구점 갔다가 전자점 갔다가 위로 올라갈게.
어? 아씨.
죽었어요?
예,
플레이예요?
예, 플레이어예요.
어디서 왔어요?
에스컬레이터 쪽. 뭐지? 한 번 맞고 가버렸.
너 에스컬레이터 보고 있냐?
음. 저쪽으로 섬광탄이랑 수류탄 가더라.
나 저 에스컬레이터 아래쪽 왔다.
어미.
이거는 scav가 낯선 거야.
음.
나 못 올라가겠는데?
님 어디서 죽었어요?
저 그거 님들 있던 곳에서 에스컬레이터 가면은 그 문 있는 곳 있잖아요. 그쪽에서 우측 문 안 넘고
나 저 에스컬레이터 올라가고 있어. 너 어딨어?
내 에스컬레이터 그 올라가는 쪽에서 벤치 쪽에 있다. 벤치 쪽.
걔 보이냐?
아니, 저분 시체도 안 보여. 그래서 시체 찾으려고 했는데
저번 시 어디인지 대충 알겠거든.
그 님이 숨으라 했던 곳 바로 바로 옆에 있어요.
Scav 발견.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와서 죽인 거예요?
예.
나 에스컬레이터 다 올라왔다.
나 아직 뒤에 있다. 나 계산대 쪽으로 접근할게.
걷는 소리 너지?
응. 걷는 소리 나다.
어.
이분 시체인가?
후레쉬 너야?
이분 헬멧이랑 다 털어갔는데? 방탄복 뿌려놓아야겠다.
벌써 다 들어갔어요?
네, 님 총이랑 전부 다.
개색.
경범줄이랑 다 털어갔어. 얘 도망갔다 이미. 근데 안 보여.
그분 시체 어딨냐?
아, 모신나강 나왔네. 모신나강 생각보다 싸네.
님 조용히 해보세요.
여기 안에 끼어. 조용히 해.
어, 뭐야, 수류탄!
모신나강,
어디서 죽었?
모신나강이 생각보다 싸구나.
네가 죽었니? 너 죽었어?
어,
조건 어딨냐?
어, 뭐야.
그거. 거기 어딨냐? 그 배터리 찾으러 가는 데 있지. 그 컴퓨터 쪽.
어.
그거 너인 줄 알고 있었는데 너 아니었더라. 아, 씨발. 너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음악 소리 너무 크네.
맞네? 아, 저기다, 저. 그 문짝 있잖아, 문.
응,
계산, 그 자판기 있는 문짝.
응,
그쪽 통로로 안 나가고 그 오른쪽 있지. 컴퓨터로 가는 쪽.
응.
프린터 넘어 그쪽에 있다. 와, 씨발, 너인 줄 알았어, 순간. 야, 근데 같이 죽었나 본데?
뭐야?
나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떠 있거든?
어디서 죽었?
야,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떠 있다. 아, 이거 동반, 그, 같이 죽었다, 같이.
자판기 쪽에서 죽었다고?
자판기 넘어, 그 뭐냐. 아, 배터리 쪽 가는 곳 있잖아.
응.
그 벽에 붙어서 보면은 있어, 그냥. 그러니까 계산대 18번에서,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둘이 같이 쓰러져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라코님, 니거 총 안전합니다.
스커트 뿌려드릴게.
내일 돌아갈 거예요.
어, 어.
인슈어 갖고 왔나? 보험 들어왔나?
저 새끼 SA58이다.
네, 인슈어 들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 거 템 다 돌아올 거예요. 제가 우리 팀인 줄 알고 안 쏘다가 죽으면서 쏴가지고 죽였거든요.
헤이 헤이.
야, 니 헬멧이랑 다 뿌린다.
어, 다 뿌려줘.
음,
조끼에서 뭐 챙길 거 있냐?
조끼?
응.
<laughs> 조끼랑 주머니에 챙길 게 꽤 많지.
오케이, 오케이. 그거만 챙겨. 저 새끼 SA58이다.
저 새끼도 SA58이가.
어, 서로 SA58 들고 만따이 같다. 아이씨.
내가 선빵 맞았거든. 내가 이겼다.
어, 어,
뭐지?
이거 사실상 내가 이긴 거거든.
어, 어. 니가 이겼다. 이건 니가 이긴 각이다.
음,
아, 라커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SKS는 멀쩡합니다.
거미. <laughs> 이거
여러분.
니 조끼 뿌린다.
24시에서 나온다고.
탄약 못 챙긴다.
어, 오케이, 오케이.
AK랑.
아, 씨발, 난 기분 개더럽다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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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갑자기 행복회로 돌아가네.
<laughs>
근데 그게 언제 돌아와요?
내일, 그러니까 한 24시간 후에 있잖아요.
야, 이 새끼 소음기 끼고 솔딘에다가
어,
어디 보자.
아니, 나 그거 너인 줄 알았어. 갑자기 옆에서 후레쉬 있잖아.
어.
내가 후레쉬 켜졌길래, 야, 후레쉬 너야 했는데 네가 후레쉬 뭐라 했어. 근데 내가 그거 못 들었거든?
나도, 키가 켜져 있었어. 어.
그러니까, 너인 줄 알고 그냥, 아시아, 니, 저쪽에 니인갑다 하면서 그쪽으로 갈라 했거든?
어, 어.
근데 갑자기 앞에서 네가 나한테 뭘 까는 거야, 수류탄 같은 걸. 야, 너 왜 나한테 수류탄 까냐 하는데 갑자기 그 새끼 나 쏘대.
음.
그러고 썼지.
이 새끼 scav 백팩 가져왔어, 병신 새끼가.
아, 모신나강,
근데 이 새끼는 개불쌍한 게 뭐냐면은, 야, 이 새끼 개불쌍한 게 뭐냐면은,
병신이야, 병신.
뭐야, 이거.
scav 백팩이었어.
어,
저분 잡고 얻은 게 scav 백팩이야.
떡상 노렸는데 실패했네.
오오. 심지어 이 새끼 MK3 조끼 들고 있고, 탄창이고, 일단 다 넣어봐야겠다. 챙길 수 있는 거 챙겨봐야지.
아우, 근데 저 잠시 나갔다 올게요.
네.
네.
와, 이거를 네가 해냈다.
아, 모신나강이 너무 싸잖아?
죽으면서. 이걸 네가 죽으면서 해내네. 개미쳤네. 역시
슈퍼 세이브 했다 또.
PPAP 인정해버렸다.
슈퍼 세이브.
이 새끼 안경조차 내가 챙겨가지고. 와, 나 이렇게, 나 이거 그냥 탈출한다. 니거 다 뿌렸다.
어, 탈출해라. 필요 없다, 이제.
저분 조끼까지 다 뿌렸다.
아,
탄창이랑. 안에 의료품 들어있는 건 다 살아있지만 맛있다.
진짜 조질 뻔했네.
님 조끼에 뭐 들어있었어요?
아, 네.
아니, 그렇게 좋은 건 없었을 거임.
좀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스카스입니다.
조끼에 탄창 3개랑 뭐 의료품 뭐 넣어놨어요?
네. 칼.
아, 그러면
모신나강을 살까?
야, 모시나 지금 센슈님 이 scav 잡고 모시낭 하나 얻었거든?
어,
센슈가 모시낭 얻었거든? 그거 내가 얘 줄게.
어, 오케이. 탄화는 내가 살까?
탄약은 어차피 필드에서 존나 많이 나오잖아.
그, 무슨 탄화 쓰는데?
SNV 그 30발 S snipe 할 때 S 그 snipe 할 때 SN 할 때 그 N 그리고 빅토리아, 아, 그 빅토리란다.
SMV? 어, 어, 어,
그 브라보 할 때 B.
오케이. 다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
와, 야, 저 새끼 그거여서 이거 졌다.
아니, 진 게, 그냥 내가 먼저 쳐받으면서 너인 줄 알고 안 썼다니까, 그냥.
그러니까 저 새끼가 어, 아니 그러니까 네가 먼저 공격 당해놓고 저 새끼가 진 게 니한테, 그러니까 네가 졌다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저 새끼가 니한테 진 이유가 저 새끼가 그거 니랑 똑같은 그거였는데 젠포 어설트였는데 그거였다.
그래갖고 진 거야. 오오. 어. 제가, 음.
그 마크 3 입고 있었다.
그래서 둘이 동시에 뒤졌어.
음,
근데 니는 슈루탄이 뒤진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먼저, 나?
뭐야?
응,
아,
아, 나 수류탄에 안 죽고, 머가리 뚫리면서 죽었거든?
응, 응,
머가리 뚫리면서 죽었는데 저 새끼한테 내가 쐈단 말이야.
응,
그리고 내가 죽은 거 15분 50초 대고, 걔가 죽은 거 16분 13초 대거든?
응. 러브샷 했네.
어, 러브샷 했지.
니 장비 제대로 뿌리고 온 것 같다.
난 어제,
어, 그러니까 난 너인 줄 알고 처음에 안 쏘다가, 갑자기 쏘는 거야. 근데 갑자기 빡치는 거야.
응, 응,
이게, 갑자기 딱 생각이 진짜 순식간에 팀킬이든 뭐든 일단 죽이고 본다고 같이 죽였거든.
어, 잘했다.
근데 저기,
나는 그러니까 누워서 아군 시체 보고 있었는데 네가 옆으로 지나갔거든? 그러니까 저분 장비 중에서 저분 시체 보고 있는데 네가 옆으로 쓱 지나가더라고.
그러니까 난 네가 보고 있는 줄 알았어. 어.
그래가지고 니는 추격할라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굴러오는 소리 들리대?
그러니까 나도 갑자기 뭔가 굴러오는 앞에서 누가 나한테 까는 거야. 너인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씨발, 에이 설마 하면서 그 생각하면서 했지. 근데 사실 알고 보니 <laughs>
어, 탄환이 어딨나?
저분 나갔다. 조금 이따 들어갈게.
조금 더
그럼.
탄환 어디 있지?
야, 저 새끼 20발 탄창 쓰던데?
안 보이네.
왜지?
글쎄.
왜 굳이 20발일까?
아, 뭐야? 왜 익스마인, 뭐야, 왜 익스마인 그거 떴어?
저 새끼 20발 탄창 다 가져가서 팔아버려야지. 뭐,
익스마인 에러 떴다.
축하.
이건가? 이게 아닌데, DSR.
어, 모신나강 쓰니까 그거 확실히 뜨네. 스나이퍼.
어,
이제 모신나강 똥쟁이라 하면 되는구나.
내일 또,
가늠자 없는 거 두 개 있다.
가늠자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스코프 없는 거 두 개 있다. 아, 한 자루 사놔서 사스 테스트용으로 쓴 거랑 방금 전에 scav 잡고 나온 거랑.
아, 음.
아니면 모신나강도 돌려줄까? 렌슈?
응?
모신나강
아, 탄환, 야, 탄환 트라프로가 파는 거 아니냐?
아,
팔아버리고 팔지. 근데 필드에서 나오니까 굳이 살 필요 없다.
음, 이미 나는 비워놨다.
음. 야, 근데 이거 인게임에 들어가서는 약실에 있는 총알 재장전, 그러니까 다 안 쓰고 장전하면은 약실에 들어가 있는 탄약 빠지거든?
음, 음.
그 빠진 거 다시 한 발 주워야 된다. 옆에 보면 떨어져 있다. 주위에.
아, 극혐이네. 아, 야, 나 근데 방어구가 없어가지고 포탑 입어야 한다.
음.
<laughs>
방어구는 우리가 사주면 되지. 니한테. 네가 나한테 돈 내고 사가면 되지.
잠시만. 아, 파카, 아, 아, 마스크 모아야 된다.
그러니까 마스크 모아야지.
그래서 이제 방탄복 구하기는 그나마 좀 쉬워졌어. 파카 때문에.
Scav 한 다섯 마리 하면 되네.
음.
어, 뭐야.
원거리에서 다섯 마리 잡고 파카만 그 다 파카만 될 그거만 다 챙겨갖고 하면 된다. 야, 근데 문제는 scav도 이제 모신나강 들고 다닌다.
DNTI.
모신나강들.
개무섭네. 그래서 그,
방금 전에 그거 잡아가지고 하나 얻었잖아. 모신나강 센슈가.
근데 명중률은 너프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뭐
명중률 말이야, 걔네들.
무슨 명중률?
Scav 명중률.
아, scav 명중률? Scav 이제 가슴팍 쏜다.
어,
복부랑.
개 아프겠다. 좆됐네.
그런데 머리 한 방 맞고 가는 것보다 나아서 괜찮아졌다 그나마. 그러니까 뚝배기 한 방샷에서 가슴 한 방샷으로 바뀌었다. 근데 가슴은 방탄복 입으니까 그나마 좀 버틸 수 있으니까 나아졌어.
음,
음,
어, 그러면은, 모신나강을 열심히 쏴가지고, 플레이어도 한 방에 맞출 수 있는 그런 경지에 가야겠네. 아, 맞다. 야, 그 실험 해봤냐?
뭐?
그 머리? 머리 까는 거?
뭐?
머리 깨보는 거 해봤냐?
무슨 머리?
그거, 데미지 말이야.
뚝배기?
응. 뚝배기 어디까지 막아주냐? 그거. 모신나가. 쏘는 거.
모신나강 내가 말한 거 SNB 이거 쓰면은 R팀까지 한 방에 뚫어버릴걸?
음. 알팀까지?
음, 5레벨까지. 이거 가슴팍 두 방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에 떡상 소식이 막 올려지고 있다. 포럼 같은데.
7.62mm 곱하기 54.
54R.
솔직히 이거 16,000원 너무 말이 안 되고.
아, 나한테 있는 거 그거네.
그러니까 그게 원래 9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16,000원으로 바뀌었어. 듣기로.
내가 7.62 곱하기 54R LPS 이거 맞지?
뭐.
내가 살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다. LPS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건 사지 마라 LPS는 탄약은.
어,
필드에서 어차피 탄약 존나 드랍된다고. 필드에서 주워오면 된다고 그냥 30발씩.
오케이. 근데 그럼 그러면 권총만 챙겨갈게.
음.
내, 내 방어구다.
근데 업데이트 존나 길디. 너 인터넷 연결 안 돼 있잖아.
업데이트 다 하고 지금 들어와 있는데?
그래? 인터넷 연결했어?
산지가 언젠데?
요금 냈구만. PAP.
뭐, 권총 뭐 누구 할까? PM 두고 갈까? P226 두고 갈까? 아니면은 MP443 두고 갈까?
PM은 다 팔아버려야지. 그거는 총알이 안 뚫리잖아 애초에.
<laughs> 아니다. 이거 권총한테 쓸 거라고.
그러니까 권총런 할 때 그게 답이 없다.
음,
그러니까 권총런이라고 하면 적어도 적 맞춰서 죽일 수 있어야 되잖아. 쓰고 있는 새끼들 머리통은 맞춰서.
음,
근데 그건 털모자에 총알이 막혀.
극혐이구만.